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NSR 위례점입니다. 자, 이제 자전거를 사서 입문하고 자전거 뭐 장비도 사고 참 재밌게 타는데 자전거 그렇게 만만하진 않아요. 그죠? 자전거를 타면 탈수록 어렵다는 생각이 들고, 아, 다른 사람들은 멋지게 타는데, 아, 나는 왜 이렇게 어렵지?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 오늘부터 제가 이제 자전거 입문자 초보자분들을 위한 팁을 좀 하나씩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건 뭐냐면 정말 기초 중에 기초, 이거 안 지키면 안 돼. 이거 안 지키면 절대 자전거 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기초를 설명드릴 테니까 제 얘기를 잘 이해하신 다음에 자전거 내일부터 탈 때 한번 꼭 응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자전거 바퀴를 하나 언덕에서 이렇게 굴려본다면 상상해 보세요. 자전거 바퀴를 이렇게 굴리면 자전거 바퀴가 굴리자마자 넘어져 버리나요? 아니죠. 잘 굴러가죠. 쭉 굴러가면서 언덕을 타고 통통통통, 단차가 있으면 통통통 하면서 잘 내려갑니다. 자전거는 잘못이 없어요. 자전거 바퀴는 잘못이 없어요. 그런데 자전거가 왜 타면은, 타면서 불안정하고 또 자전거가 넘어지고 하냐면 그 위에 타고 있는 나 때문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자전거 라이더가 잘못해서 그래요. 그래서 라이더가 할 일은 뭐냐? 정말 중심을 지켜서 센터를 지켜주시면 돼요. 센터. 자, 이게 뭐냐면 자전거에는 중심이 있어요. 안장에 앉아 있을 때는 안장이 중심이에요. 그리고 서 있을 때는 페달이 중심이에요. 그 중심에 내 체중이 온전히 실려 있으면 괜찮습니다. 핸들바에 체중이 많이 실려 있으면 회전이 불안정하고 뭔가 문제가 생겨서 넘어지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자전거는 센터의 체중의 대부분, 핸들을 잡은 핸들 손에는 한 굳이 나눠보자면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만 실려 있으면 돼요. 그냥 형식적으로. 내가 잡고 있는데 누가 탁 쳐도 자전거에 문제가 안 생길 정도로 그냥 형식적으로 레버 조작을 위해서, 조작을 위해서 잡고 있는 거예요. 자, 자전거 핸들에는 십 퍼센트 정도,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자전거의 센터, 뉴트럴 포지션이라고 얘기하는 그 포지션에 실려 있으면 됩니다. 자, 우리 생활의 달인에 나와도 되는 학생들을 가끔 볼 때가 있어요. 자전거 타고 가는데 핸들을 안 잡고 양손으로 딱 탑니다. 딱 타는데 스마트폰을 보면서 <laughs> 페달링을 하면서 가요. 대단하죠? 자, 이 이유가 뭐냐면 그 아이들의 자세를 보면 엎드려 있지 않고 딱 서 있죠. 마치 외발 자전거 타는 것처럼. 자, 우리가 이렇게 엎드려서 핸들바에 중심이 실려 있을 때는 어, 이제 핸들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근데 딱 일어나서 손을 놔버리면은 페달링 해도 괜찮아요. 자, 양손 놓고 타는 거 연습하실 분들은 이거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자, 손을 놓고 불안정하게 이렇게 해갖고 또 핸들이 흔들리면 잡으려고 준비하지 마시고 손을 놓자마자 과감하게 일어서서 정자세로 시선을 멀리 보면서 페달링을 막 해보세요. 그러면 자전거 손 놓고도 탈 수 있어요. 학생들처럼. 자, 그래서, 어, 센터에 체중이 실리는 게 이렇게 중요한데 여기 자전거 모형이 있어요. 자, 모형이 있는데, 아, 앉아 있을 때는 여기에 체중이 다 실려야 돼요.
스-, 일어서는 순간에는 여기에 실려야 돼요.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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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자전거 중립 지점이에요. 자, 핸들바에는 살짝만 실려 있고 대부분이 여기 실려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몸에 힘을 빼야 돼요. 무슨 운동이든지 몸에 힘을 뺐을 때 모든 것이 자유로워지는데, 자전거는 코너링 할 때, 그리고 아주 좀 불규칙한 급경사를 내려갈 때 뭘 생각하셔야 되냐면, 센터는 기본 이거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두 번째 생각하셔야 될 게, 내가 지금 몸에 힘을 빼고 있는가, 내가 지금 편안한가. 저도 그래요. 막 속도를 내서 내려갈 때, 내려갈 때 항상 그 생각을 합니다. 몸에 힘이 빠져 있고, 어, 체중이 온전히 뉴트럴 포지션에 실려 있는가. 요거만 잘 점검해도 절대 자전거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 바퀴 두 개의 중심에 딱 이렇게 실려 있으면은 완전히 안정되게 그 라이딩이 가능합니다. 근데 거기서 벗어났을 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자전거 바퀴가 앞바퀴 뒷바퀴 두 개 있잖아요. 요 센터에 정확하게 내 체중이 실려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 가지 기술을 구사하거나 연습할 때도 잘 됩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 체중이 잘못되면, 자, 여기 센터에 이렇게 실려 있어요. 자전거 급경사를 내려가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나는 그 자리에 있어야 돼요. 자전거는 내려가더라도 나는 요 자리에. 그러니까 엉덩이가 뒤로 빠져서 웨이트 백 자세가 되는 거예요. 필요한 만큼만 딱 빼는 거죠. 물론 상급자들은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일로 내려가기도 해요. 그 이유가 있어요. 그, 그리고 이제 언덕을 올라갈 때는 안장 코에 앉게 되잖아요. 그리고 핸들바에 가슴을 붙이게 되고 딱 이렇게 그 자세인데, 왜냐하면 여기 센터에 있다가 이렇게 자전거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나는 이대로 있다 보니까 내 자세가 일로 오는 거죠. 그래서 이 개념을 너무 중요하니까 센터에다 체중을 싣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 팁을 드린 걸 요약해 보자면, 자전거의 중심이 있으니까 그 중심에 앉았을 때는 안장에, 일어서자마자 페달에, 노면에 가깝게, 자, 그렇게 중심이 실리면 되고, 핸들바는 형식적으로 잡고 있, 있는 느낌이 들 정도로 체중을 살짝만 가지고 있는 것이다 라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제가 잠깐 홍보는 해야죠. 제가 입고 있는 이 자켓은 소프트셀 자켓이라 부드러운 자켓인데 저지 같잖아요. 저지 같은데 자켓이에요. 안에 기모로 돼 있어서 따뜻하고 기모 원단이라 따뜻한데 완전히 전면부가 백 퍼센트 방풍이에요. 완전히 방풍. 차가운 기운 다 털어내고 바람 다 막아드립니다. 그러니까 따뜻해요. 이 안에다가 저지 입고 베이스 레이어 입고 이거 입고 타시면 돼요. 오늘 같은 날 너무 좋아요. 그리고 봄이 왔을 때, 가을, 가을 이럴 때, 여름에는 안 되지만 그럴 때도 타고, 겨울에는 미들 레이어로 중간에 하나, 한 장 더 입는 용도로 입으셔도 되고 이거만 입고 타셔도 됩니다. 안에 베이스 레이어 입고요. 그래서 너무나 실용적이고 너무나 정말 편안하고 너무 편안해요. 제가 지금 카키색을 입고 있는데 사이즈 선택은 평소에 입는 그대로 하시면 돼요. 저거 M 사이즈 있기 때문에 지금 M 사이즈 입었어요. 네, 그래서 너무나 편안하고, 자, 요거 십팔만 구천 원인데 지금 삼십 퍼센트 세일입니다. 삼십 퍼센트 세일이라 십삼만 이천삼백 원. 이거는 빨리 가져가셔야 되는데 지금 세일을 하다 보니까 사이즈가 대부분 빠져나가서 지금 없는 사이즈는 없는 거예요. 자, 요 아래 더보기, 영상 아래 더보기 들어가서 클릭해 보시고 거기 가서 내 사이즈 있으면 빨리 구매하세요. 자, 더보기, 더보기 누르면은 링크로 연결되니까 구매하실 수 있어서, 자, 이제 내가 M 사이즈 입는데 M 사이즈 있으면 바로 구매하시면 빨리 보내드릴게요, 저희가. 그리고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여기 이렇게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 제가 지금 카키색 M 사이즈 입고 있고요. 어, 밝은 그레이 컬러가 있고 블루 컬러가 있고 세 가지 컬러인데 삼십 퍼센트 세일이라 지금 마지막 수량이 남아 있습니다. 자, 들어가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우리 NSR 위례점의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놀러 오세요. 놀러 오셔서 직접 한번 입어보셔도 되고, 또 자전거에 대한 거 뭐든지 저한테 질문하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NSR 위례점 검색하시면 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NSR 위례점 검색하시면 이 자켓은 물론이고 여기 있는 거 다 구경하실 수 있어요. 우리 위례점에 놀러 오시는 분들이 딱 들어와서 처음 하시는 말씀들이, 와, 위례점에는 왜 이렇게 옷이 많아요? 너무 많어! 이러고 그냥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이게 다 구경하실 수 있어요. 여기 NSR 위례점 들어가시면 구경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세계적인 브랜드의 헬멧, 또 자전거 신발, 또 자전거 고글, 그 다음에 뭐 겨울 용품들 다 모자, 장갑, 발열 양말, 발열 장갑 다 있습니다. 그래서 NSR 위례점에 한번 오시라는 거고, 직접 오실 수 있으면 우리 매장으로 방문하시는 거를 정말 추천드립니다. 오시면은 바지를 하나 사더라도 제가 사이즈 딱 맞는 걸로 추천해 드리거든요. 제가 직접 점검해 드립니다. 겸사겸사해서 오시고요. 어, 영상으로 늘 만나던 사람이라 너무나 친숙하고 정말 친구 같다 이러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편하게, 아, 나 아는 사람이 저기 위례에 가면은 위례 NSR 대리점 해. 아는 사람이, 그리고 그냥 찾아오세요. 찾아오시면 제가 또 우리 실장들도 있고 저도 있고 항상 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좀 도움이 되고, 그리고 또 세일 소식 같은 거 이런 거 알려드리려고 항상 노력하고, 어, 이제 자전거 타는 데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이야기들로 찾아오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건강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NSR 위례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